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양파는 반으로 잘라서 채 썰어주세요. 홍고추도 송송 썰어주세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설탕 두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팬에 대패 삼겹살을 넣고 후춧가루 약간 뿌려주세요. 센 불에서 어느 정도 갈색빛이 돌 때까지 볶아주세요. 양념장을 붓고 같이 볶아주세요. 간이 살짝 부족해서 진간장 한 스푼 더 넣어줬어요. 중불과 강불 사이에서 대파, 양파, 홍고추 넣고 볶아주세요. 간이 살짝 부족해서 굴소스 한 스푼 더 넣어줬어요. 그러면 대패 삼겹살 간장볶음 완성입니다.